세계 경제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 달러가 최근에 좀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이 작은 흔들림이 어떻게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거대한 파도가 됐을까요? 자, 지금부터 그 원인과 결과를 하나씩 따라가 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질문 한번 던져볼게요. 세계에서 가장 힘이 센 통화, 달러가 휘청거리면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갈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네, 모든 건 달러가 갑자기 약세로 돌아선 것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대체 무엇이 이 단단해 보였던 통화를 흔들기 시작했을까요?
수치로 먼저 보시죠. 달러의 종합적인 힘을 보여주는 달러 인덱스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일주일 만에 무려 0.55%나 떨어졌습니다. 이 갑작스러운 하락에 시장은 다들 물음표를 던졌죠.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거야?
그런데 그 원인이 좀 뜻밖의 곳에서 터져 나왔습니다. 뭐 거창한 국가적인 위기 이런 게 아니고요. 바로 미국 지방은행들, 여기서 문제가 시작된 거였어요.
자, 바로 여기가 문제의 진원지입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월스트리트의 거대 은행들이 아니고요. 미국 전역에 쫙 퍼져 있는 중소규모의 지방은행들 있잖아요. 바로 이 은행들의 재무 상태에 다시 한번 빨간불이 켜진 겁니다.
그리고 그 불안감은 곧장 달러 가치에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아니, 왜 지방은행 몇 군데가 흔들린다고 달러 전체가 압박을 받을까요? 그건 바로 투자자들의 심리 때문이죠. 미국 은행 시스템의 일부가 불안하다고? 그럼 미국 경제 전체를 믿어도 되나? 이런 불안감이 순식간에 달러 팔자로 이어진 겁니다.
물론 지방은행 문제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여기에 연준과 백악관이 기름을 부은 격이었죠. 연준 의장은 금리 더 내릴 수도 있다는 뉘앙스를 풍겼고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과의 갈등을 좀 완화하려는 신호를 보냈거든요. 이 두 가지 소식 모두 달러 가치를 떨어뜨리는 요인이었습니다.
자, 이제 시야를 전 세계로 한번 넓혀볼까요? 이게 참 재밌는 게요. 달러가 약해지면 반대로 다른 나라 통화들은 힘을 얻게 됩니다. 마치 시소의 한쪽이 쑥 내려가면 반대쪽은 저절로 올라가는 것과 똑같은 원리죠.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연쇄 효과가 한눈에 들어오죠? 유럽의 유로부터 시작해서 아시아의 위화나 우리 원화, 그리고 저 멀리 호주 달러까지. 전 세계 주요 통화들이 정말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일제히 달러에 대해 강세로 돌아섰습니다.
여기서 통화 강세라는 말 잠깐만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어렵지 않아요. 그냥 우리 원화가 강세다 이러면 같은 돈으로 더 많은 달러를 바꿀 수 있게 됐다는 뜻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흐름을 따라오시려면 꼭 알아야 하는 기본 개념이에요.
자, 이제 이 글로벌 환율이라는 거대한 퍼즐에서 가장 까다롭고 예측 불가능한 조각을 맞춰볼 시간입니다. 바로 일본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일본에서는요, 경제 논리가 아니라 정치가 엔화의 방향을 완전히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게 참 아이러니한 상황인데요. 지금 일본에 정치적인 리더가 없다는 그 불확실성 때문에 오히려 엔화 가치가 오르고 있다는 겁니다. 투자자들이 보기엔 아, 정치가 이렇게 혼란스러우니 일본은행이 당분간은 아무것도 못하겠구나 싶어서 일단 엔화를 사두는 거죠. 일종의 임시 피난처처럼요.
그래서 지금 엔화는 딱 두 가지 시나리오 앞에 놓여 있는 셈입니다. 지금처럼 정치적인 안개가 걷히지 않으면 엔화는 계속 강세를 유지할 거고요. 만약에 다카이치 사나에라는 인물을 중심으로 새 정부가 들어설 것 같다는 신호가 나오면 분위기는 순식간에 엔화 약세로 확 돌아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 복잡한 이야기들을 싹 정리해서 그래서 앞으로 뭘 봐야 하는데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명확하게 딱 짚어드릴게요.
이번 주 시장의 방향을 가를 핵심 열쇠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 미국 은행 문제가 더 커질 거냐? 아니면 여기서 멈출 거냐? 둘째, 일본의 새 총리가 과연 결정될 거냐? 다행히도 시장 분석가들은 이 두 가지 문제 모두 곧 안정을 찾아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가장 궁금한 거, 이 모든 변수 속에서 우리 원화, 달러원 환율은 어떻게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당분간은 아주 좁은 박스권 안에서만 움직일 걸로 보입니다.
일단 환율이 더 떨어지기 힘든, 그러니까 바닥이라고 볼 수 있는 지지선이 1,400원 선이고요.
그리고 반대로 뚫고 올라가기 힘든 천장, 저항선은 1,440원입니다. 그러니까 한동안은 이 40원이라는 좁은 공간 안에서 계속 엎치락뒤치락 힘겨루기를 할 거라는 거죠.
오늘 우리는 미국 어딘가에 있는 지방은행에서 시작된 작은 날갯짓이 전 세계 금융시장을 어떻게 흔드는지 지켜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드리고 싶네요. 여러분의 지갑 속에 있는 돈, 그리고 여러분의 투자는 이 거대한 세상의 흐름과 과연 얼마나 가깝게 연결되어 있을까요? 한 번쯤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